네, 삼성전자입니다. 어제 제가 삼성전자 뭐라 하면 6만원은 뚫는데 6만 1,000원을 돌파하겠느냐 안 하겠느냐를 체크해야 된다는 방송을 어제 제가 해드렸어요. 맞죠? 오늘 딱 그 현상이 일어나네요. 6만원 딱 뚫었다가 6만 1,000원에서 딱 부딪혀갖고 그대로 내려오네. 내려와가 지금 어느 쪽 5만 9천원 초로 와 있죠. 저는 6만 1,000원을 못 뚫었기 때문에 6만 뭐 800원, 700원 이 구간에서 일부 익절을 했다는 거 조금 팔고, 예, 지금은 관망 중입니다. 매수를 할까 말까 좀 관망 중이다. 뭐 할지 잘 모르겠다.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6월 19일 날 삼성전자를 말씀을 드립니다. 야, 턴이 어제 6만 1,000원 돌파가 좀 힘들겠나, 그거가 과연 돌파하겠냐 안 하겠냐. 6만원은 뚫는데 고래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 현상이 오늘 생겼네. 6만원 탁 뚫디만 6만 1,000원쯤에 가니까 팍 부딪히더만 그대로 갖다 박아버려요. 오늘 뭐 쌩 난리랬습니다. 예, 지금은 턴이 6만 1,000원 안 파고 6만 800원 900원에서 팔고 나가 지금 좀 관망하고 있는 상태다 하는 거 구독자분들 참고해. 끝.